제겐 행복하지만은 않았던 설연휴였습니다. 앞으로 어머니에게 닥칠 긴 항암 치료 과정을 생각함이 언가슴이 저미어 왔습니다. 가족들 앞에선 웃었지만 뒤돌아서면 슬픔이 밀물처럼 감정을 덮어버렸습니다. 그러다 제목도 모르는 어느 영화의 마지막 장면을 물끄러미 마주하며 감정이 정리되는 느낌을 받았습니다. 젊은 시절 인생 곡절이 많았던 어느 노파가 병원에서 창밖의 바다를 보면서 조용히 눈을 감는 장면이었습니다. 모든 인생은 새드 엔딩입니다. 아무리 돈 많은 재벌이라도 하늘을 찌를 듯 높은 권세를 누린 사람이더라도 다 죽습니다. 죽지 못해 사는 하류 인생도 결국엔 다 죽습니다. 우리 모두는 다 새드 엔딩을 향해 가고 있습니다. 모든 인생은 다 새드 엔딩이란 생각에 위로받을 줄은 몰랐습니다. 한 번뿐인 인생, 뭐 그다지 대단한 것을 바랄 것도 없는 인생, 슬픈 영화 한번 촬영하고 가는 인생, 그렇습니다. 그러나 감사합니다. 감당할 수 없을 만큼 깊고 큰 사랑을 받아서 그 어떤 잘못을 해도 무슨 일이 있어도 나를 믿고 지지해준 분이 있어서 함께 할 수 있어서 가시는 날까지 곁에 있겠습니다. 사랑해요, 엄마.